KBO리그 역사상 두 번째이자 국내 타자 최초의 사십 홈런 사십 도루 기록에 도전하는 KIA 타이거즈 김도영이 천적 극복이라는 과제를 떠안게 됐다. 김태형 롯데자이언츠 감독은 이십육일 부산 사직야구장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신한 솔뱅 KBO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팀 간 십육 차전에 앞서 마지막 홈 이 연전 선발 투수 로테이션을 발표했다. 롯데는 이십칠일 엔씨 다이노스전에서는 베테랑 사이드암 한현희가 선발로 나선다. 이십팔일에는 외국인 투수 찰리 반즈가 기아를 상대로 출격하며 반즈는 기아 상대로 한국 무대에서 삼 년 연속 두 자릿수 승리에 도전한다. 팬들의 관심은 이십팔일 기아와 롯데의 맞대결로 집중된다. 김도영이 롯데 투수들을 상대로 어떤 성적을 낼지가 핵심이다. 기아 삼 루수 김도영은 이십오일 롯데와의 광주 경기까지 이천이십사 시즌 삼십팔 홈런 사십 도루를 기록 중이다. 홈런 두 개만 더 추가하면 국내 타자 최초로 사십 홈런 사십 도루 클럽에 가입할 수 있다. KBO리그에서 사십 홈런 사십 도루를 달성한 선수는 이천십오 년 엔씨 다이노스의 에릭 테임즈가 유일하다. 테임즈는 사십칠 홈런 사십 도루를 기록하며 정규 시즌 엠브이피까지 차지했다. 김도영은 테임즈 이후 구 년 만에 이 대기록에 도전한다. 그가 올해 달성한 삼십 홈런 삼십 도루도 박재홍이 이천 년에 달성한 이후 이십삼 년 만에 국내 타자가 이룬 기록이다. 사십 홈런 사십 도루 달성의 기회는 흔치 않기에 김도영은 시즌 남은 세 경기에서 두 개의 홈런을 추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십칠일 팀이 정규리그 일 위를 확정한 후 김도영을 잔여 경기에서 리드오프로 기용하겠다고 밝혔다. 김도영이 최대한 많은 타석에 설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이다. 김도영은 최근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좋은 타격감을 유지하고 있지만 홈런은 이십삼 일 삼성전 이후 두 경기째 나오지 않았다. 정규 시즌 종료까지 기아가 세 경기를 남긴 상황에서 김도영에게는 십이 타석 이상의 기회가 남아있을 것으로 보인다. 김도영은 이십육 일 휴식을 취한 후 이십칠 일 대전에서 한화와 맞붙으며 삼십구 호 홈런을 노린다. 상대는 한화의 외국인 투수 라이언 와이스로 김도영은 올해 와이스를 상대로 육 타수 이 안타 일 홈런 삼 타점을 기록해 팬들의 기대가 크다. 문제는 이십팔 일 반즈와의 대결이다. 김도영은 반즈를 상대로 통산 십팔 타수 삼 안타 일 홈런, 타율 영 점 이육칠로 약했다. 올해 반즈에게 홈런을 기록했지만 전반적으로 어려운 타석을 많이 겪었다. 김도영이 이십칠 일 한화전에서 멀티 홈런을 기록하는 것이 최상의 시나리오다. 그러나 홈런이 나오지 않으면 사십 홈런 달성 기회는 크게 줄어들 수 있다.
결국 천적 반즈를 극복하는 것이 사십 홈런 사십 도루 기록 달성의 핵심 과제가 된다. 사십 사십까지 두 걸음 김도영, 타율 영 점 사육구, 오피에스 일 점 오삼이 분 뜨거웠던 대전서 십오 그램 칠 홈런 한화 상대 대포 가동할까? 대망의 사십 홈런 사십 도루 기록까지 단 두 개의 홈런만을 남긴 기아 타이거즈의 천재 타자 김도영 이십일 이 다시 한번 대전에서 홈런포를 가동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김도영은 이십칠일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신한 솔뱅크 케이보리그 한화 이글스전에서 사십 홈런 달성을 향한 도전을 이어간다. 최근 김도영의 타격감은 나쁘지 않다. 그는 일곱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가며 세 경기 연속 멀티 히트를 기록했다. 잠잠했던 구월의 홈런포는 십육일 케이티 위즈전 두 개, 과 이십삼일 삼성 라이온즈전 한 개에서 세 개나 몰아쳤다. 홈런이 터지지 않았던 지난 두 경기를 지나 이제는 다시 터질 차례가 됐다. 올 시즌 김도영은 대전에서 특히 강했다. 여덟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사육구, 삼십이 타수 십오 안타, 오피에스 일 점 오삼이로 아홉 개 구장 중 대전에서 가장 뜨거운 타격감을 보였다. 홈런도 여덟 경기 중 네 개를 터뜨렸다. 김도영은 한화 상대로도 독수리 킬러의 면모를 보였다. 열다섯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사일사, 오십팔 타수 이십사 안타를 기록하며 엔씨 다이노스전 타율 영 점 사삼사 다음으로 높은 타율을 자랑했고 오피에스는 일 점 삼사공으로 아홉 개 구단 중 가장 높았다. 홈런 역시 가장 많은 일곱 개를 기록했다. 이십칠일 한화의 선발 투수로 나서는 라이언 와이스를 상대로도 좋은 기억을 갖고 있다. 그는 와이스와의 맞대결에서 타율 영 점 삼삼삼, 육 타수 이 안타를 기록했으며 그 두 개의 안타 모두 장타, 일 홈런, 이 루타 한 개로 기록됐다. 특히 지난 팔월 삼일 대전에서 열린 한화전에서는 와이스의 패스트볼을 받아쳐 시즌 이십구 호 투런포를 터뜨렸다. 이번 시즌 김도영은 여러 기록을 써내려가며 팬들을 열광시켰다. 이제 남은 기록은 KBO리그 역대 두 번째, 이천십오 년 에릭테임즈 사십칠 홈런 사십 도루, 이자 국내 타자 최초의 사십 사십 클럽 가입이다. 기록 제조기 김도영이 남은 세 경기에서 두 개의 홈런을 터뜨려 대기록을 완성할 수 있을지 그의 방망이에 모든 이목이 쏠리고 있다. 가을 야구는 좌절됐지만 롯데 자이언츠는 예정대로 시즌을 마무리한다.
롯데와의 한 경기를 남긴 KIA 타이거즈 김도영의 사십 홈런, 사십 도루 달성에도 적잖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인다. 롯데는 이십육일 두산 베어스전을 시작으로 이십칠일 엔씨 다이노스, 이십팔일 기아 타이거즈와 홈경기를 치른다. 시즌 마지막 경기는 시월 일일 창원에서 열리는 엔씨와의 원정 경기다. 롯데는 전날 첫 퀄리티 스타트, 선발 육 이닝 이상 삼 자책 이하, 호투를 기록한 박진을 일 군에서 말소하고 대신 이민석을 불러올렸다. 사직구장에서 만난 김태형 롯데 감독은 잔여 경기라고 해서 다른 투수들을 선발로 내세우진 않을 것이다. 불펜에서 젊은 투수들에게 기회를 줄 수는 있겠지만 선발은 정상적으로 로테이션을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날 선발은 박세웅이다. 김태형 감독은 내일은 한, 현이, 이십팔 일은 반즈가 선발로 나설 예정이라고 전했다. 다만 시즌 내내 로테이션을 거르지 않고 나와 피로가 쌓인 윌커슨에 대해서는 선수 본인과 상의해보겠다고 말했다. 윌커슨은 예정대로라면 엔씨와의 창원 최종전에 출전할 예정이다. 그러나 시즌 마지막 경기이고 순위와도 관계가 없는 만큼 많은 이닝을 소화하지는 않을 전망이다. 오 강 싸움이 어느 정도 윤곽을 드러내면서 야구 팬들의 관심은 기록들에 쏠리고 있다. 롯데의 경우 레이예스가 한 시즌 최다 안타, 이천십사 년 서건창 이백일 개에 도전 중이다. 레이예스는 전날까지 백구십육 개의 안타를 쳤다. 남은 네 경기에서 여섯 개를 추가해야 신기록을 세울 수 있다. 레이예스는 올 시즌 모든 경기에 출전 중이다. 특별한 일이 없다면 남은 경기에서도 이 번 타자로 선발 출장할 예정이며 감독은 신기록은 물론이고 최고 기록에 도전할 수 있는 데까지 가야 한다고 말했다. 포지션에 대해서는 휴식을 권유하며 지명타자를 제안했으나 레이예스는 수비하는 것이 좋다고 답했다고 한다. 김태형 감독은 외국인 선수들은 각자의 역할을 충분히 해줬다며 특히 레이예스와는 내년에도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을 밝혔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아 김도영의 사십 사십 달성 여부다. 그는 이미 사십 도루를 기록했다. 기아는 세 경기를 남겨두고 있으며 김도영과 반즈의 맞대결 성적은 팔 타수 일 안타 일 볼넷이다. 하지만 그 일 안타가 바로 지난 팔월 이십이일 광주 경기에서 기록한 홈런이다.